치아를 뽑아야 할 때 임플란트를 심기까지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는 발치와 동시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발치 즉시 임플란트가 가능해지면서 치료 기간이 대폭 줄어들고 있습니다.
기존의 임플란트 방식에서는 치주염이 있을 때 치아를 발치하고 잇몸뼈가 찰 때까지 3달에서 6달 정도 충분히 기다린 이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방식인데요. 발치 즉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발치를 하면서 임플란트를 동시에 식립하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되면 치료 기간을 훨씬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기존 임플란트 치료는 발치 후 일정 기간이 지나야 진행할 수 있어 치아가 없는 공백 기간이 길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수술과 임플란트 식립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 빠른 치료가 가능합니다.
수술 기간도 이를 뽑는데 3, 4달 기다리고 또 심고 하는 기간보다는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를 뽑게 되면 빼고 난 다음에 기다리는 동안 잇몸뼈가 이제 약간 소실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바로 식립을 하면서 뼈 이식을 하게 되면 그 잇몸뼈를 좀 보존하는 효과도 가질 수 있습니다.
발치 즉시 임플란트는 기다리는 시간을 줄이고 잇몸뼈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장점이 많습니다. 특히 앞니처럼 심미성이 중요한 부위에서는 빠르게 치아를 회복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
모든 환자가 다 가능한 거는 아니고요. 충분히 이를 뺀 자리 밑으로 하방에 뼈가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 70, 80% 정도는 가능은 한데 너무 잇몸뼈가 많이 소실된 경우, 치주염이 심할 때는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오늘은 발치 즉시 임플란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치아를 잃었을 때 오랜 기간 기다릴 필요 없이 빠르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이 인상적인데요. 치아를 발치해야 한다면 본인의 상태에 맞는 최적의 치료법을 치과에서 상담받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건강365였습니다.